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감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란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이며 고맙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감사는 일상생활의 한 부분으로 감사로 생활하는 사람은 남을 편안하게 하며 스스로 행복을 가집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라십니다. 감사로 찬양하고 감사로 예배하며 감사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사람은 부모를 생각할 때마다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부모에 대한 감사 이상으로 감사가 나옵니다. 우주와 자연환경과 생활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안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이 없다는 사상과 철학과 과학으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하기는커녕 하나님을 얘기하면 무식하거나 편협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하십니다. 사람을 창조한 다음 복을 주시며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고 씨 맺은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먹을거리로 주셨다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는 것이 어렵고 힘이 드는 까닭은 하나님께 범죄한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에게 벌을 내리신 것입니다. 사람은 아담 이후로 하나님의 복을 떠나 살게 되었고 육신이 죽은 다음 그 영혼이 영원한 지옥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삽니다. 생존 경쟁과 희노애락의 삶 속에서 사는 것도 바쁜데 죽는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으로 취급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이 사는 동안 평안히 살고 죽은 다음 영원한 천국에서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사람의 근본 문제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일을 하셨죠. 죄를 사해 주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해 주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죄사함의 약속을 구약으로 구약으로는 짐승의 피로, 신약으로는 아들 예수의 피로 하셨습니다. 구약의 죄사함을 위해 짐승에게 죄를 전가하고 그 짐승의 피로 죄값을 삼은 것처럼 신약의 죄사함을 위해 예수에게 죄를 전가하고 그 예수의 피로 죄값을 삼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 죄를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 죄의 저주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안 된다는 것을 스스로 더 잘 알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사람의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일이죠. 의로운 사람은 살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죽어서는 영원한 천국에서 안식을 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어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자신의 죄를 크게 느낄수록 감사를 크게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는 태어남이 감사요, 살아가는 것이 감사요, 택하여 주심이 감사요, 구원해 주심이 감사입니다. 모든 것을 드리는 감사요, 사나 죽으나 하나님을 위한 감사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은혜를 감사로 보답하는 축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